해피 스마일. 꽃보다 다육인데 이벤트 추첨하는 날 짧게 갈게요. 이벤트 영상에서 2개, 아차상 영상에서 2개, 미니 화분 3개입니다. 이렇게 이벤트 추첨해주세요. 2명. 두구두구두구. 색깔이 임의대로 보냅니다. 루한님 축하합니다. 이렇게 이벤트 화분 되셨습니다. 정성숙님 축하합니다. 이렇게 이벤트 화분 갑니다. 색깔 예쁘죠? 하얀색에 주황색 임의대로 갑니다. 이렇게 두 분 됐고 아차상에서 두 분 뽑을 거예요. 아차상 영상. 이게 이벤트 영상에 참여해주세요. 제가 분명히 남겼는데 왜 이벤트 영상이 아닌데 이벤트 참여합니다 보니까 영상에 제가 윗집이 드릴질 한다고 약간 정지를 했는데 이벤트 영상에 참여해주세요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그 영상 이벤트 참여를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차상 2명을 뽑습니다. 아차상 2명 뽑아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두구두구두구두구 누가 될까요? 조진숙님 축하합니다. 이분은 이렇게 화분 3개가 갑니다. 색깔은 신재환님 축하합니다. 이렇게 두 분, 아차상 두 분 뽑았고 이벤트 두 분 이렇게 뽑았습니다. 너무 떨어져 낙심하지 <laughs> 마시고 다음 또 이벤트 준비 중이니 기대해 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행복한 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 바이.